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제이의 봄 second spring입니다. 여러분, 피곤하신가요? 기억력이 흐려지셨나요? 혀가 아프거나 발이 저리시진 않나요? 혹시 이 모든 게 비타민 비십이 결핍 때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신경계 건강, 피로, 기억력, 혈액 건강 모두를 책임지는 절대 놓쳐선 안 될 영양소 비타민 비십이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비십이의 모든 것을 완벽하게 정리해드릴게요. 비타민 비십이란 무엇인가? 비타민 비십이는 코발라민이라고도 불리고 물에 녹는 수용성 비타민입니다. 디엔에이 합성, 적혈구 생성, 신경기능 유지에 꼭 필요하죠. 우리가 흔히 먹는 비타민 비십이 보충제는 시아노코발라민 또는 메틸코발라민이에요. 비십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은 비타민 비십이 없이는 에너지도 만들 수 없고 기억도 유지할 수 없고 피도 못 만들어냅니다. 만약 비십이 부족하게 된다면 하버드 대학에 따르면 비십이 부족은 빈혈, 우울증, 기억력 저하, 피로, 신경병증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비십이 부족 시 주요 증상은 뭘까요? 일. 혀의 화끈한 통증. 이. 발과 손의 저림 말초신경병증. 삼. 혼란, 환각. 사. 기억력 감퇴. 오. 이명. 육. 백반증, 저색소 피부. 중장년층, 특히 육십 세 이상은 여섯 명 중 한 명이 결핍이에요. 신경퇴행이 시작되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미국 육십 세 이상 노인의 십칠 퍼센트가 결핍, 중국 북부 여성의 사십오 퍼센트가 결핍, 한국도 점점 증가 중. 비타민 비십이는 전 세계인이 부족한 비타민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의사들이 권장하는 기준은 오백 피지밀리리터 이상을 권장해요. 수치가 낮아도 증상이 없을 수 있지만 나중에 신경계 손상이 오면 돌이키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비십이 결핍을 유발하는 열 가지 위험 요인 알려드릴게요. 일. 고령. 이. 채식주의 식단. 삼. 위절제 수술. 사. 크론병 등 장질환. 오. 만성 알코올 섭취. 육. 피임약. 칠. 메트포르민. 팔. 제산제. 구. 스테로이드. 십. 항생제 장기 복용. 약물로 인한 결핍. 제산제, 메트포르민, 피임약, 스테로이드, 항생제. 실제 한국 연구에 따르면 메트포르민 복용자의 비십이 결핍률이 십 배 높음. 당뇨 있으신 분 꼭 혈액 검사 받아보세요. 비타민 비십이는 도대체 뭘 먹어야 채울 수 있을까요? 라는 부분입니다. 비타민 비십이 우리 몸에서 자체적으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을 통해 섭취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들이 있을까요? 일. 육류.
소고기, 양고기. 특히 소간, 그러니까 간 부위에는 비십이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습니다. 단 한 조각만으로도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을 수 있어요. 양고기, 돼지고기 같은 붉은 고기도 좋지만 간은 그 중에서도 단연 탑입니다. 이. 가금류. 닭고기, 오리고기. 다음은 우리가 자주 먹는 닭고기와 오리고기입니다. 특히 닭간도 비타민 비십이가 많아서 요리해 드시면 좋아요. 삼. 생선. 연어, 고등어, 정어리, 참치. 생선도 정말 좋은 공급원이에요. 특히 연어, 고등어, 정어리, 참치처럼 지방이 많은 생선에는 비십이가 풍부하죠. 그 중에 정어리 아주 싸고 작은 생선이지만 비십이는 최고 수준이에요. 사. 달걀. 노른자. 달걀에도 있어요? 하고 놀라실 수 있지만 맞습니다. 특히 노른자에 비십이가 들어있어요. 흰자엔 거의 없고 노른자에만 있으니 전체를 드셔야 의미가 있어요. 오. 유제품. 우유, 요거트, 치즈. 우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한 잔의 우유, 요거트, 그리고 치즈까지. 특히 고지방 치즈는 비십이가 더 많아요. 하지만 유제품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으니 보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육. 조개류. 굴, 홍합, 바지락. 그리고 숨겨진 강자, 바로 조개류입니다. 굴, 홍합, 바지락, 가리비 등은 비십이의 보고예요. 특히 굴 한두 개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을 넘는다는 사실. 정말 대단하죠? 칠. 식물성 대체제. 스피루리나. 그럼 채식주의자는 어떡하나요? 하고 궁금하시죠? 식물성 중에서는 스피루리나라는 녹조류가 비십이를 함유하고 있어요. 하지만 흡수율에 대한 논란이 있어서 채식하시는 분들은 비십이 강화식품이나 보충제를 꼭 챙기셔야 합니다. 팔. 강화식품. 두유, 시리얼 등. 요즘에는 비타민 비십이가 강화된 시리얼, 두유, 식물성 음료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비건분들에게는 이런 제품들이 정말 소중한 공급원이 될 수 있어요. 비타민 비십이는 동물성 식품에만 거의 들어있는 비타민이에요. 그래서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분들일수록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육류, 생선, 달걀, 유제품, 조개류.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해도 오늘 당장 비십이 챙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식으로는 부족할 수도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충제를 찾게 되는데요. 막상 사려고 보면 종류도 많고 복용법도 다 달라서 헷갈리시죠? 오늘은 비타민 비십이 보충제, 어떤 걸 고르면 좋을지 아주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경구제. 알약. 첫 번째는 가장 흔한 형태, 경구정제입니다.
약국이나 인터넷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요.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시아노코발라민. 가장 일반적이고 가격도 저렴한 편입니다. 체내에서 활성형으로 변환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메틸코발라민. 활성형 비십이로 흡수가 더 빠르고 신경계 건강에 직접 작용해요. 특히 신경 손상, 말초신경 저림 같은 증상이 있을 땐 이걸 추천합니다. 추천 복용량. 일반적으로 하루 오백에서 오천 엠씨지. 많다고요? 걱정 마세요. 수용성 비타민이라 과잉분은 소변으로 배출돼요. 이. 액상. 스프레이 형태. 두 번째는 액상 드롭이나 구강 스프레이예요. 입안 점막에 뿌리거나 떨어뜨려서 흡수시키는 방식인데요. 장 기능이 약하거나 알약 삼키기 어려운 분들께 아주 좋습니다. 장점. 위장을 거치지 않으므로 흡수율이 높음. 특히 위절제 수술자, 고령자, 위산 분비 저하자에게 유리. 복용량도 경구제와 같게 하루 오백에서 오천 엠씨지. 삼. 주사제. 의사 처방 필요. 세 번째는 비타민 비십이 주사제입니다. 이건 병원이나 의원에서 처방받아야 하고 보통은 심각한 결핍 환자나 흡수장애 환자에게 사용돼요. 복용 방식. 주 일 회 또는 월 일 회 천 엠씨지를 근육에 주사. 위장 문제 없이 빠르게 혈중 농도 상승. 예시. 심한 빈혈, 말초신경병증, 위절제 수술 후 등은 대부분 이 방식으로 보충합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수용성이라 과잉 걱정은 크지 않아요. 단, 꾸준히 복용하는 게 핵심입니다. 비십이 결핍을 예방하려면 혹시 채식 중이라면 꼭 비십이 보충해야 합니다. 육십 세 이상 정기적 검사 필요. 피로, 기억력 저하가 있다면 의심하고 검사. 약 복용 중이라면 예방 차원에서 복용 고려해야 합니다. 비타민 비십이의 아홉 가지 건강 효과. 일. 피로 회복. 이. 기억력 개선. 삼. 수면 향상. 사. 적혈구 생성. 오. 디엔에이 합성. 육. 단백질 대사. 칠. 우울증 예방. 팔. 신경전달 향상. 구. 호모시스테인 수치 감소. 치매, 심혈관 질환 위험 낮춤. 여기서 비십이 엽산과 함께 먹어야 하는 이유. 엽산이 부족할 경우 먼저 비십이부터 보충해야 합니다. 비십이가 없으면 엽산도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 둘은 세포대사에서 서로 협력관계입니다. 오늘은 비타민 비십이에 대해 정말 깊고 폭넓게 알아봤습니다. 우리 몸속 작은 영양소 하나가 이렇게나 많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 놀랍지 않으셨나요? 그동안 이유 없이 피곤하고 자꾸 깜빡하고 감정 기복이 심하고 손발이 저릿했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나 스트레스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비십이 결핍의 신호일 수 있어요.
꼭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받고 필요시 보충제를 통해 비십이를 채워주세요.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다이어트나 운동보다 이렇게 작은 영양소 하나를 챙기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 정확하게 친절하게 전해드릴게요.